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늘 이렇게 같이 했지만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그들의 이해가 부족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자들이 깊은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에 여전히 그 예수님의 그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그들이 여전히 예수님 앞에 마음이 둔하여지기도 하고 또 놀라기도 하고 또 무서워 두려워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 예수님을 안다라고 말했을 때 그 얼마나 우리가 정말 제대로 알고 있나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우리는 우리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 예수, 그래서 늘 제한적이고 그리고 내가 못하는 것은 예수도 못하시고 사람들이 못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할 수 없는 이런 예수님으로 우리가 이렇게 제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순간순간 그가 지금 제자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이세요. 오늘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분이 정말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가운데 가까이 계시고 친근하게 또 친밀하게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자꾸 하나님인 것을 잊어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제자들에게서 보죠. 우리도 어떻게 보면 가깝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더 크게 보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우리가 물체를 볼 때 너무 가까이에 있으면 그 전체를 보지 못하죠. 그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보는 제자들이 너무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보다 보니까 예수님의 그 큰 모습을 그들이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래서 늘 친밀하고 세세하고 소소한 것은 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크신 그 하나님 되심을 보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과 친밀함으로 그리고 그분과 깊이 우리가 교제하는 이런 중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깊은 사귐의 시간을 우리가 갖는 중에 놓치고 있는 것, 너무 가까이서 보기 때문에 그분의 크심을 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함께 우리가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시선을 함께 또 살펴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이 벳새다로 가라 하시죠. 왜 재촉하셨을까? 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이 앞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의 어떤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여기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셨잖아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예수님을 자꾸 왕으로 모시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예수, 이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죄의 지배 아래 있고 영적으로 눌려있는 그런 우리의 이 상황을 보시고 이걸 우리를 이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들에게 있어서는 당장의 배고픔, 육체적인 어떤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왕을 삼고자 그들이 예수님을 이제 따르고 예수님을 추앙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 제자들이 그나마도 이런 부분들 속에서 혹하고 이런 마음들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그들을 재촉하셔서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가라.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게 허황된 그들의 이 제자들이 이들의 어떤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곳에서 이 제자들이 부안해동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을 재촉해서 건너편에 빨리 먼저 가라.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이 이러한 인기, 예수님의 인기, 또 그들의 이야기에 막 또 편성해서 그들의 마음이 또 핫한 곳에 또 예수님과 다르게 다른 곳으로 또 인도할까 봐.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이제 인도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촉해서 이제 건너편으로 가라. 그리고 이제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가셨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이 기도가 필요했던 것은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 그 본질, 그리고 그 예수님의 그 본질적인 그 사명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과 깊은 어떤 사귐의 시간, 그리고 주님의 하나님과의 이런 기도 속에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기도하러 가시죠. 특히 이 기도 속에서 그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기도의 시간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사역을 위해서, 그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정말 배고픔을 이제 조금 해결하고 돌아가지만 여전히 또 배고플 그런 오병이어의 자리에 참석했던 그들을 정말 중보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산에 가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들의 어떤 환호성 같은 이런 추앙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 기도의 시간을 예수님은 택하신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실 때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건너편으로 가라 했는데 아직도 바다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막 이 풍랑도 있고 뭐 제대로 배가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이 바람이 막 거스름으로 이 배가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힘겹게 제자들이 막 노를 젓지만 지금처럼 뭐 모터가 달린 배가 아니기 때문에 그 배가 바람을 거스르면서 앞으로 나간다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막 노를 아무리 쳐도 그 바다 가운데서 아직 나아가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들과의 거리적인 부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과 예수님 무태에 계셨고 그들은 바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 물리적인 거리는 분명히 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라고 얘기했어요. 이 밤 사경이라고 하는 것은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가리키니까 뭐 새벽 4, 5시, 이른 새벽이죠. 이 시간에 예수님이 보니까 노젓는 거예요. 뭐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하시지만 그러나 그의 시선은 지금 제자들에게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예수님의 관심, 예수님의 시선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물리적인 거리가 떨어져 있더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시고 우리 가운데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마치 어린 <clears throat> 아이를 공원에 데리고 갔을 때 이 아이가 막 에너지가 넘치니까 막 공원을 막 사방 다니거든요. 근데 벤치에 앉아있는 그 어머니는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그 눈이 항상 이 아이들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넘어지진 않는지 또 위험한 데는 가진 않는지 공원을 벗어나진 않는지 항상 그 눈이 이 아이에게 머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보시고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 때 주님께서는 오세요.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이렇게 말씀하죠. 바다 위를 걸어서. 이거는 제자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방법이죠. 상상할 수 없었던 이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셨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다 위에서 이렇게 노젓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 노젓고 있다면 예수님이 보아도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죠. 예수님이 보아도 우리가 노젓고 힘겹게 노젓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신다 한들 어떻게 해결할까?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속에서 세상의 세파에 거스르면서 우리가 힘겹게 우리의 삶에 어떤 노를 저어요. 어쩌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또 삶 속에서 우리가 사는 것이 또 사명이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을 거슬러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나아가기 위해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곳으로 가라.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그 벳새다로 가라라고 하는 그런 속에서 우리의 삶의 노즈를 져요. 예수님께서 그리 가라. 이쪽으로 가라. 너희가 이렇게 살라. 라는 속에서 노를 젓죠. 근데 막 풍랑이 일고 세파가 너무 거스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보신다 한들 뭐가 달라질까? 이런 생각을 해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방법, 바다 위로 걸어서 오시죠. 그래서 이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세요. 그러다가 좀 어려운 게 지나가려고 하시면, 이 말씀, 그들에게 오사, 그들에게 오셨으면 된 거잖아요. 그런데 지나가려고 하시면 제자들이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실 때라고 했을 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여기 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노를 젓죠. 막 풍랑이 거세게 바람이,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나서 지나가려고 할 때 이 배 앞에서 이 풍랑을, 이 바람을 거스르는 것을 잠잠케 하시려고 이게 지나가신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이 바람이 앞에서 거스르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지나서 그 앞에 가서 이 바람에게 잠잠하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이제 바람이 불고 막 거스르 가는 것은 그들에게 이 잠깐 있고 유령인가 하여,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내니, 이 내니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어쩌면 I am 이런, 우리가 영어로 이야기하면 I am 이런 뜻인데요. 우리가 이 헬라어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ἐγώ εἰμι라는 이런 뜻인데요. ἐγώ εἰμι라는 뜻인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나는 뭐뭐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여호와를 이야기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이야기했던 부분 속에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I am who I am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를 이야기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했을 때 I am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ἐγώ εἰμι, 나는 이다, 나는 이다. 그러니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I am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특수한 지금 용법으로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쓸 수 있었던 I am 이라는 말을 예수님께서 쓰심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
이 풍랑을 다스리고 너희를 안전하게 이 바다 가운데서 바람을 거스르고 너희가 맞서가는 가운데 한 발짝도 나가지 못했지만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그런 자고 너희를 바다 건너편에 데려다 줄 바로 그 자다. 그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놀람, 예수를 보고 놀랐던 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안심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놀라는 가운데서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이 배에 딱 오르는 순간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 예수님에서 거역할 수 없었던 이 바람이 그쳐요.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정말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다. 마음이 둔해졌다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왜 그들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그들이 마음이 둔해졌을까? 왜 깨닫지 못할까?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너무 놀라기만 하고 그리고 이게 무슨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이 아직 그들 속에서 정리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마음이 둔해졌다라는 부분 속에서 야, 이 떡을 떼시는 예수님이라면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 야, 이렇게 정말 그들이 그 무리를 떠나서 먼저 가라 라고 했는데 아직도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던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했던 그 왕으로 모시려고 했던 추앙하려고 했던 그 무리들의 모습에 마음이 그쪽으로 가 있다 보니까 이들이 마음이 둔해서 깨닫지 못하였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떡 떼시던 일들을 보여주신 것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신적인 권능, 그 예수님의 그 신적인 이 권능을 그들에게 보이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것을 성자 하나님이잖아요. 이것을 이제 그들에게 깨닫게 하려고 했는데 그것을 보고도 그들이 깨닫지 못해요. 어쩌면 무리들과 같은 마음으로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해요. 예수가 누구시길래 이 바다 위를 걸어오는 거 또 놀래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위해서 또 놀래고 놀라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적과 기적, 때로는 그분이 보이시는 우리 가운데서 예수님이 그 보이시는 그 놀라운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죠. 우리가 정말 늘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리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감싸주시다 보니까 너무 지근거리에서 보니까 그분의 그 넓은 부분을 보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근거리에서 보지만, 친밀함으로 보지만, 그러나 우리는 큰 넓은 예수님의 그 사역, 권능, 그리고 그분의 존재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신앙은 항상 우리가 이 초월성과 그리고 이 내재, 이 초월성과 내주 또는 이 내재하시는 이 내재성을 우리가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정말 초월하시는 그 큰 정말 하나님으로서 여기서 말하는 내니라고 하시는 것처럼, 그러나 배에 올라서 그들과 같이 계시는 그 내주성, 내재성, 이 하나님을 이것을 같이 봐야 돼요. 근데 그들은 이것을 보면서 이것을 보지 못하는, 이걸 보지 못했어요. 오늘 우리가 그분의 초월성과 내재성, 이것을 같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균형 잡힌 이런 시선이 필요한 것이죠. 건너가 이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 내리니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온 지방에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 듣는 대로 병자들이 침상채로 막 메고 나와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다 하면서 막 사람들이 병자를 막 우리가 시장에 두고 막 이건 넓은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곳에 막 그 옷가에라도 손을 댔으면 하는 이런 마음들로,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시니까 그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느니라 라고 이야기. 그러니까 뭐 많은 병자들이 뭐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다 병이 낫고, 그리고 예수님이 있는 곳에 그들이 낫기를 원하셨죠.
어떻게 보면 그들이 이제 낫고 또 많은 사람들을 부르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 병은 나았지만 예수님이 누구신가, 나의 필요를 채웠지만 그분이 누구신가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그들이 진지한 부분 속에서 그 주님을 알고 싶은 이런 마음들이 얼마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오늘 당장 내가 기도하고 외쳤던 나의 필요한 부분들을 채우는 데 급급한 신앙에서 내가 그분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인격적으로 그분께 다가가는 그런 신앙이 내 가운데 어느 때보다도 요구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우리의 배고픔을 채우는 부분을 넘어서 이제 그분이 진정으로 누구인가, 어떤 분이신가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정말 궁금해하고 그분을 정말 바로 깨닫는 이런 신앙으로 주님 우리가 굳게 설 수 있도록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필요만 채우는, 우리의 배고픔만 채우고 우리의 병만 치유되고 이제 그러면 주님과 관계없는 그런 나의 필요를 채우는 그런 주님이 아니라 오늘 그 주님과의 깊은 관계, 또 깊은 사귐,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서 내가 그분 앞에 내가 나아가는 하나님 그런 인격적인 신앙, 친밀함이 있고 교제가 있는 그런 신앙, 주님을 더 알아가고 싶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은 하나님 그런 인격적인 그런 믿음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필요, 그리고 당장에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우는 그런 예수님에서 넘어서 이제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진지하게 고민하며 진지하게 그분을 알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 얼마나 크신 분이신가 가까이에서 보기에 우리가 그분의 전 존재를 보지 못하는 우리를 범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넓게 보는 하나님 그런 가운데 친밀함을 누리는 우리의 균형 잡힌 시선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과 동행하며 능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